안녕하세요, 다겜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무기 제작과 파밍에 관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이전 영상인 육성 가이드 영상을 보셨다면 어느 정도 전투력이 많이 오르셨을 겁니다. 현재 제 파티를 보시면 전투력은 만 구천 대입니다. 메인 캐릭터는 전부 육십 레벨에 서브 멤버는 삼십 레벨까지만 올려서 끼웠습니다. 장비는 대충 껴주고 뭐 한계 돌파로 육십 레벨만 찍어도 이제 노멀은 오 스테이지, 하드는 이 스테이지까지는 클리어가 가능하실 거예요. 보시면 현재 오, 오 장까지는 전부 클리어가 완료가 됐고 하드도 이 장까지는 전부 완료가 됐습니다. 이 정도까지 메인 퀘스트를 밀어뒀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장비를 파밍해야 할 시기입니다. 다들 수영복 멜리사든 뭐 암속성 멜리사든 일단 멜리사는 챙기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처음으로 추천하는 무기는 아레나 금단검입니다. 현재 여기 보시면 금색 디펙트 대거, 요게 아레나 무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십 개짜리의 도면이 필요한 무기들이 있고 이렇게 한 개만 필요한 무기들이 있는데, 요 이십 개짜리 도면이 필요한 무기는 이제 눌러보시면 노멀, 노멀 스테이지를 통해서 파밍이 가능한 무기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만 들어가는 것은 아레나 상점을 통해서 획득이 가능한 무기들이에요. 이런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레나 단검이 짱이다. 뭐 멜리사가 일 티어다. 그 이유가 단검에 붙은 민첩성 때문이에요. 암멜리사는 스스로 민첩성 버프 스킬을 가지고 있고 민첩성이 붙은 무기까지 끼면 효율이 엄청나서 높은 디피에스를 뽑아내기 때문입니다. 민첩성 붙은 무기는 현재 단검뿐이라서 단검을 쓰는 캐릭터들은 거의 다 높은 티어에 속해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처음으로 무기를 제작하실 때 이 아레나 단검부터 만드시면 됩니다. 배틀 아레나에 들어가서 교환소에 가시면 이렇게 교환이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백삼십 개가 있는데 처음에 오백 개를 가지고 있으실 거예요. 요걸로 요 오백 개를 사용해서 일격단검의 비전 이 도면을 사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하나를 구매해서 이미 제작까지 하나 했습니다.
참고로 여기 보시면 이 도면 말고도 나머지 재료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재료는 여기 사 다시 십구, 사 장 십구 여기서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이 사 장 십구를 도시면 이 두 가지 재료가 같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를 계속 도시면 돼요. 여기를 계속 파밍을 하셔서 저 금색 단검 무기를 만들어서 멜리사한테 이제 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멜리사 무기를 아레나로 맞춰주시면 나머지 메인 캐릭터들도 금색 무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캐릭터들은 그 일반 노멀 던전에서 획득 가능한 금색 무기를 맞춰주시면 돼요. 아레나 무기는 단검 전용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참고로 무기마다 파밍하기 좋은 장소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한 것인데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검이랑 단검, 창, 물리 피해를 증가시키는 무기들은 철광석이 공통 재료이고, 네, 스틱이랑 지팡이는 이제 거목의 가지가 이제 공통 재료입니다. 여기서 이제 검은 용의 엄니, 단검은 발톱, 창은 뿔, 뭐 스틱은 날개, 그 다음에 지팡이는 뼈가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노멀 사 다시 일, 그 다음에 오 다시 오 이렇게 써놨죠? 보시면 그래서 검은 용의 엄니랑 철광석이 필요한데 이 두 가지 재료가 한꺼번에 나오는 스테이지가 여기 노멀 사 다시 일이에요. 오 다시 오랑. 그리고 이제 단검 같은 경우 이제 단검 무기를 많이 만드실 텐데 이제 용의 발톱이랑 철광석이 노멀 사 다시 십구에서 같이 나옵니다. 한번 보시면 사 다시 십구 여기를 가시면 철광석이랑 용의 발톱이 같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많이 도시면 됩니다. 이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으로 액세서리. 이제 무기를 만들어서 이제 다 맞춰주시면 이제 액세서리도 맞춰야겠죠. 액세서리는 반지, 반지는 이제 다 금강석이 들어갑니다. 액세서리는 전부 금강석이 들어가고, 이제 인어의 눈물, 해령의 비늘, 깃털 이렇게가 필요한데 이것도 똑같아요. 금강석이랑 인어의 눈물이 같이 나오는 곳이 사 다시 육, 오 다시 십, 이어링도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거를 참고하셔서 파밍을 하실 때 뭐 펜던트를 만드실 거면 노멀 오 다시 사를 반복적으로 도시면 됩니다. 참고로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자 보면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반지랑 귀걸이랑 펜던트가 있는데, 물론 다 만들면 좋아요. 다 만들면 이제 상황에 따라서 낄 수 있겠죠. 뭐 물리 공격만 하는 보스가 있다면 이제 내구력의 골드링을 끼시면 훨씬 더 좋으시겠죠. 튼튼하고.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아무래도 범용성이 좋은 걸 껴야 하니까 펜던트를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봉파의 골드 펜던트 보이시죠? 이 펜던트 같은 경우는 현재 이벤트로 구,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이벤트에 가시면 교환소에서 보시면 있죠? 금목장식의 비전 봉파. 현재 이거를 팔고 있습니다. 이거 이벤트로 구, 만들어가지고 어, 끼시면 됩니다. 한동안은. 이것도 만들 수 있으면 만드시는 게 좋겠죠. 이벤트로 지금 지원을 해주니까 이거 위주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 이벤트에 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하나 더 만들 테니까 그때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